공, 이거 꺼도 돼요? 시동?
아니, 시동 끄지 마. 내가 설명하고 있잖아. 어. 냄새 나는 거를 막기 위해서는.
나 방구 끼고 싶은데.
<laughs> 안녕하세요. 친절한 조부장입니다. 어, 봄철 환절기에 자동차 에어컨이 꼭 필요한 시기가 왔습니다. 어, 오랜만에 작동을 시키니까 뭐 이런 분들 많으실 거예요. 어라? 이거 무슨 냄새지? 시큼한 냄새. 뭐 에어컨 필터, 환기 필터를 바꿔야 되나? 근데 막상 바꿔도 냄새는 별로 변화가 없는 것 같고, 이럴 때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? 어, 정말 심한 경우에는 이제 전문가나 이제 업체에 맡겨서 시스템을 오버홀하거나 아니면 에바 클리닝을 할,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만은, 또 한편으로는 반드시 어, 세정이 강한 약품을 쓰는 에바 클리닝이 이제 꼭 무조건 좋다고만도 볼 수 없습니다. 보통은 이제 효과를 극대화하기 위해 가지고 상당히 강한 세정제를 쓰는 경우가, 경우가 많은데, 그게 오히려 건강에 더 안 좋을 수도 있어요. 그래서 뭐 제 말은 정답은 아닙니다만 일단은 저 차 에어컨 공조기의 구조부터 보시고 한번 저랑 이렇게 말씀 나눠 보시죠. 간단한 차량 공조기 시스템을 이렇게 그림으로 표시한 겁니다. 어, 여기에 그림 보이는 것처럼 외부 공기가 차 안으로 들어올 때 제일 먼저 있는 게 에어컨 필터. 에어컨 필터를 거쳐서 요게 우리 흔히 말하는 blower 모터, 얘가 바람을 선풍기처럼 이쪽으로 불어 넣어요. 여기에 이제 에바, 뭐 에어컨에 있는 요게 증발기가 있습니다. 이게 상당히 냉매입니다. 찬 거를 지나면서 이제 공기가 냉각되고, 요게 이제 자동차 내부에 뭐 히터 코어, 이거는 뭐 제가 생각하고 뭐 와서 자동차 내부로 이렇게 들어가는 구조로 되어 있죠. 많은 분들이 여기에 있는 에어컨 필터를 이제 교체를 합니다. 근데 이게 말씀드린 것처럼 냄새의 주 원인인 에바가 아니라 에바 전 단계이다 보니까 이 에바를 개선하지 않고는 절대 냄새의 원인을 제거할 수가 없어요. 측면에서 보면은 이런 식으로 기울어져 있습니다. 그래서 여기서 물들이 맺히면은 물들이 맺혀서 밑으로 빠지는 구조로 되어 있거든요. 이거는 뭐 가정용 에어컨도 똑같습니다. 똑같은데 이 에바의 때를 제거하기에 좋은 방법 중 하나가 제가 이제 뒤에 이제 보여드리겠습니다. 충분하게 이게 송글송글하게 충분히 이제 수분이 맺히도록 한 다음에 이거를 강제로 건조시켜주면 좋습니다. 그거를 몇 번, 며칠 반복하게 되면은 여기에 있는 곰팡이들이나 이 때가 조금은, 조금은 제거된다. 어, 에어컨을 충분히 작동시키게 되면 에바가 흥건하게 물로 젖습니다. 그 상태에서 그냥 시동 끄고 문 잠그고 집에 가버리게 되면 또 곰팡이 쓸어요. 그래서 차가 이제 목적지에 도착하기 전에 약 일 분 전부터 에어컨 버튼을 끄시고, 에어컨 버튼을 끄시고, 그 다음에 송풍을 해서 공기는 이왕이면 외부 유입이 좋습니다. 해서 이제 그 에바를 충분하게 건조시켜주는 습관을 들이면은 확실히 냄새가 줄어들고 또 앞으로 냄새가, 냄새가 날 확률도 작아집니다.
지금처럼 차 정차하기 전에 자, 에어컨을 끄고
응. 아, 정차하기 전에?
송풍, 송풍 상태에서 바람 방향은 아래로 하고 에어컨은 이빠이.
정차했잖아.
이게 뭐냐면은 에바를 말려주는 거야. 근데 지금처럼 에어컨이 젖었을 때 바람 불어가지고 다
이걸 몇 분 해주라고요? 그럼 일 분, 이 분 거리를 갈, 갈 때는 어떻게?
하기 전에 이렇게
에어컨 쓰지 마.
도착하기 전에 한 오 분.
어, 내가 한 이 분 거리를 가는데, 어?
자, 그러니까 아 조용히 해봐.
엄청 더워.
지금 녹화하고 있다고 지금. 그러니까 어?
아, 어.
그 다음에 에어컨을 틀 때 습관적으로 이걸 하지 말고 오토로 눌러. 오토 눌러서 온도를 정해서 에어컨 사용하게 되면은 냄새가 덜 납니다. 왜냐면 에바가 어
아, 진짜? 나 오토를 여태까지 한 번도 쓴 적이 없는데?
왜냐면은 너무나 온도를 차게 하게 되면 에바에 물이 많이 차니까 오토 하게 되면은 오, 오토 그 에어컨이 온도를 적정하게 컨트롤하기 때문에 그러니까 냄새가 덜 날 확률이 많습니다.
응.
물론 이게 완벽하진 않습니다. 제일 좋은 거는 아까 서두에 말씀드린 것처럼 뭐 약, 약을 쓰지 않더라도 오버홀해서 에바를 청소하는 게 제일 좋긴 한데 너무나 돈과 비용과 시간이 많이 드니까 어, 만약에 내 차에서 냄새가 좀 난다 하시면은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시동을 그냥 끄고 바로 내리지 마시고 최소한 삼십 초 정도 아니면 일 분 정도 좋습니다. 바람을 세게 해서 에바를 충분히 건조시킨 다음에 차를 내리시고 그걸 반복하면은 아, 차 냄새가 좀 줄어든다는 걸 느낄 수가 있을 겁니다. 그리고 어, 지금은 이제 점점 날씨가 더워지니까 계속 에어컨을 켜게 되면은 냄새가 좀 덜 나요. 근데 에어컨을 이제 환절기 때 에어컨을 사용하다가 안 하다가 이럴 때가 냄새가 많이 나는데 그 원인이 이 에바에 있습니다. 습관적으로 에어컨을 끌 때 시동 끌 때 바로 끄지 마시고 최소 삼십 초, 한 일 분 정도 충분하게 도착할 때 어, 바람으로 말려준다. 머리 감고 뭐 드라이 안 하고 나오, 나오는 거 똑같아요. 충분하게 드라이 하듯이 어, 우리 에바도 드라이를 하라 라고 제가 말씀을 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